총격 사건의 충격이 채 가시지 않은 밤, 영석은 더는 침묵할 수 없다는 결심을 굳히고 태창의 모든 비리를 폭로하기 위해 경찰서로 향한다. 영석의 핸드폰엔 태창과 정인, 그리고 주련의 은밀한 비밀과 죄를 입증할 증거들이 모두 담겨 있었기에 경찰에 넘기기만 하면 태창과 정인의 악행을 세상에 드러낼 수 있으리라 그는 확신했다. 차를 몰고 어둠 속을 달리는 영석의 눈빛은 결의로 가득 차 있었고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을 드디어 공개할 수 있다는 생각에 긴장과 안도감이 교차하고 있었다. 그러나 경찰서로 향하던 중 영석은 불길한 기운을 느끼기 시작한다. 사이드미러에 보이는 차가 자신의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는 것을 깨달은 영석은 아찔한 기분에 휩싸였다. 차가 가속을 하며 뒤따라오더니 끝내 영석의 차를 위협적으로 밀어붙였다. 영석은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고 마음먹고 서둘러 주위를 살펴보며 은밀하게 차를 옆골목으로 틀었지만 끝내 그 낯선 인물이 그를 따라잡았다. 그는 차를 잠시 세우고 차 밖으로 나와 주변을 살피던 중 검은 복장의 괴한이 그의 뒤에서 나타나 무자비하게 핸드폰을 빼앗으려 들었다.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고 영석은 끝까지 저항하며 괴한의 팔을 붙잡아 흔들었지만 괴한의 힘에 밀려 결국 핸드폰을 빼앗기고 만다. 괴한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영석을 강하게 밀쳐버렸고 영석은 뒤로 넘어지며 아스팔트에 머리를 부딪히고 말았다. 아픔을 참아가며 일어섰을 때 이미 괴한은 핸드폰을 들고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다. 영석은 쓰러진 몸을 부여잡고 비틀거리며 일어나 핸드폰을 되찾기 위해 다시 길을 따라 달렸지만 괴한의 차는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졌다. 모든 증거를 잃었다는 사실이 영석을 절망에 빠뜨렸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엔 아직 태창과 정인에게 대적할 또 다른 방법이 있으리라는 작은 희망이 남아있었다. 그는 경찰서 대신 곧바로 정인의 집으로 발길을 돌렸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된 이상 정인에게 직접 모든 비밀을 폭로하리라 결심한 것이다. 정인의 집에 다다랐을 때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영석을 본 정인은 깜짝 놀라 그를 응급처치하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다그쳤다. 그러나 영석은 고통을 참아가며 눈빛만은 단호하게 정인을 응시하며 한마디를 꺼냈다. 태창이 저지른 모든 일을 이제 세상에 알릴 겁니다. 정인은 처음엔 영석을 진정시키려 했으나 그의 결심이 흔들리지 않음을 느끼자 점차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영석의 얼굴은 결단에 찬 표정으로 굳어 있었고 지금껏 숨겨왔던 비밀들을 털어놓으려는 듯 목소리에 힘을 실었다. 이때 집안의 정체 모를 인기척에 두른 순간 긴장했다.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났던 것이다. 그 인물은 정인과 영석의 대화를 엿들으며 둘 사이에 불꽃 튀는 긴장감을 고스란히 목격하고 있었다. 정인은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 애쓰며 손을 뻗어 그 인물에게 진정하라고 손짓했지만 영석은 이미 그의 결심이 흔들리지 않음을 느끼고 한 걸음 다가섰다. 여기서 물러설 생각 없습니다. 정인 씨와 태창, 그리고 주련까지 모든 진실이 밝혀져야 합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단호함이 방안을 가득 메우고 있었다. 정체불명의 인물과 정인 사이에 고유한 긴장감이 흘렀고 영석은 이를 놓치지 않으리라 결심했다. 이 순간이 모든 상황을 뒤바꿀 중요한 갈림길이 될 터였다.